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자, 저는 하하 아빠고요. 오늘 하하 아빠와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짜잔! 자, 신제품입니다. 지옥의 방문자 데스퍼입니다. 자, 지난주였죠. 그 신제품 데스퍼가 목요일날 발매가 되었는데, 자, 발매되자마자 구입을, 자, 요렇게 한 박스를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거 당연하겠지만 이벤트로 우리 친구들한테 나눠주려고 한 박스 좀 구입을 했어요. 그 작년만큼 그 터닝 메카드가 인기 있는 게 아니어서 한 네다섯 박스가 쌓여 있는 거, 어, 손쉽게 한 박스 <laughs> 들고 왔습니다. 자, 게릴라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까 영상을 확인한 후에 응모를 해 주시면 될 거예요. 자, 별칭은 지옥의 방문자라 되어 있고, 음, 자동차에서 드레이크로 변신을 한다고 하는데 드레이크가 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드레이크가 뭔지 아시나요? <laughs> 자, 메카드 맨 처음에 확인했었을 때는 이게 공룡 메카니멀, 어, 뭐 익룡 좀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자, 자동차 디자인은 자, 탱크 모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개봉해서 하하 아빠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칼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야! 자, 데스퍼의 사용 기술은 총 여섯 개입니다. 레드 불릿, 호러 페이스, 데빌 핸즈, 스캐리 스펠, 히트 앤 런, Paralyzing Bomb. 자, 시즌투 더블유부터는 사용 기술이 총 여섯 개로 늘어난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자, 데스퍼는 데미안의 주력 메카니멀로 등장하고, 자, 대형마트 판매가 만 구천구백 원인 거, 어, 우리 친구들 참고하면 될 겁니다. 자, 메카드부터 우선 확인해보면은 첫 번째 투스코 라이노 러쉬. 자, 블랙미러 점수 육십 점에 어, 메카드 넘버 육십 다시 이 번으로 찍혀 있습니다. 자, 이거 공룡인 줄 알았더니 공룡이 아니라 코뿔소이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크라켄 스티키 샷. 오, 블루랜드 속성 육십 점에 메카드 넘버 오십육 다시 이 번으로 찍혀 있네요. 자, 옥타와는 다른 해양 생물체가 메카니멀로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크릿 메카드 짜자짠! 투스코!
자, 레어 메카드이죠. 은색 테두리 뿔 박치기 블랙미러 점수 육십 점에 메카드 넘버 육십 다시 일 다시 G로 나와 있습니다. 오. 자, 데스퍼 본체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 리뷰 영상 다른 채널에서 좀 많이 본 친구들 있을 거예요. 야! 어! 레드 버전. 아이고. 자, 이 친구 원속성, 블랙미러 속성이 원속성인데 레드가 나왔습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은 리안이 taming. 자, 머리 부분은 여우머리처럼 생겨 있는데 여우는 아니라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자, 이 친구 하늘을 날 수 있는 메카니멀이더라고요. 자, 수동으로 이 빨간색 부분을 올려줘야지 됩니다. 자동으로 올려지지가 않아요. 자, 요렇게 해서 변신을 시키면 되는데, 자, 자동차 모드로 변형하기 전에 자, 가슴 부분도 확인을 해 보고요. 자, 여기가 뭐 배 부분이겠죠? 자, 허리가 좀 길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친구. 자, 그래서 스프링이 자, 위, 아래 두 군데 달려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접힌다는 거. 오, 띠용. 아무리 봐도 바벨과 비슷하다는 거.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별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랫부분은 본닛. 자, 다이크 본닛 부분이랑 약간 비슷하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아래로 내리게끔 되어 있죠. 자, 데스퍼도 아래로 내리게끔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바닥 밑면을 보면은 바퀴가 네 개, 어, 기체 안에 들어 있다는 거. 다이크, 어, 바퀴처럼 고무가 부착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자, 수동으로 날개 빨간 부분을 접고, 자, 머리 부분을 뒤로 제낀 다음 양쪽 날개를 몸통으로 모아주시면은 끝! 자, 본체 뒷부분에 모양에 맞춰서 꼽아줘야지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꼽으면은 본닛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게끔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차량 옆면을 접고 접으면 변신 끝! 짠! 짠! 탱크 모양 데스퍼 완성! 아주 쉽죠? 자, 우리 친구들이 쉽게 변형을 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겠습니다만, 자, 우리 준하는 자, 요거 변형시키기가 약간 어렵겠죠? <laughs> 자, 메카니멀 고! 어라. 자, 메카니멀 고! 띠용. 오. 자, 바벨이랑 키 비교를 해보니까 데스퍼가 좀 작긴 합니다. 바벨이 키가, 아, 월등히 커요. 자, 이 친구, 어, 사용기술 중에 거대해지는 사용기술이 있죠. 메카니멀 고! 오!
자, 하나만 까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나머지 하나도 더 개봉을 해 볼 텐데, 자, 이번에는 어, 중간에 있는 거를 뽑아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제발 블랙미러 <laughs> 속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메카드도 또 새로운 게 들어있겠죠? 이야! 자, 우선 메카드부터 확인해야겠죠. 자, 첫 번째 피코! 오! 칠십 점짜리! 우와, 블랙미러 속성이 삼십 점으로 제일 낮고, 나머지 레드홀 칠십 점, 어, 그리고 블루랜드 점수 육십 점으로, 우와, 피코 화이트 클로. 자, 이 친구 아직 장난감으로 출시 안 된 메카니멀이죠? 자, 메카드 넘버 오십칠 다시 육 번으로 찍혀 있고, 오, 이거 좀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데스퍼 호러 페이스. 자, 블랙미러 점수 육십 점에 메카드 넘버 육십일 다시 이 번이네요. 자, 요게 나왔어요. 아위시나. <laughs> 자, 마지막으로 시크릿. 하나, 둘, 셋! 다이크 히든 스왑프. 자, 은색 테두리로 되어 있는 레어 메카드이고, 블루랜드 점수 오십 점에 메카드 넘버 육십삼 다시 삼 다시 지입니다. 어, 좋다. 자, 그리고 대망의 속성! 속성 제발! 블랙! 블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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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아니, 근데 여기 꼈어요, 지금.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이거 잘 빼야지, 이거. 이야! 됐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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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쟁이 같은 스티커 같으니라고. 자, 두 번째 개봉한 메카니멀 속성 뽑기 성공! 자, 요거 하나는 준하 주고 하나는 동하 주면은 둘 다 <laughs> 재밌게 가지고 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의 터닝메카드, 자, 다섯 개의 데스퍼가 남아있는데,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어, 잠깐만, 이거 메카드가 거꾸로 들어있네요, 이거. <laughs> 자, 메카드 원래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야지 되는데, 예, 거꾸로 들어있어요. 오, 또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 <laughs> 거꾸로 들어있는 게 두 개 들어있네요, 두 개. 자, 아무튼 이번에도, 어, 게릴라 이벤트. 자, 총 다섯 명의 친구들한테, 자, 터닝메카드 W 신상품이죠. 데스퍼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 주제는, 자, 우리 친구들의 장래 희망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모님과 상의하시고 <laughs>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자, 구독자 한정이라는 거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구독 안 한 친구들, 자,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신상 장난감을 가지고 하하 아빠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